자, 키로. <laughs>
토깽이네.
어, 뭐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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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토깽이네 신체검사 및 체력 훈련을 실시하도록 하겠다.
깡패예요? 뭐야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교관이세요?
어이, 거기! 토달지 마!
자,
내가 알아서 해. 자, 여러분, 저희가 아주 아주 오랫동안 집에만 있었잖아요. 우리 토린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너무 집에만 있으면 체력이 떨어져서 면역력이 더 떨어진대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우리, 우리 가족들 신체 검사도 하고 체력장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 괜찮으시겠어요?
왜요?
토깽씨, 키, 몸무게, 자, 키로. <laughs>
제가 저희 가족 건강이 걱정돼서 얼마 전에 인바디 체중계를 구매를 했거든요.
오, 이건가요?
이게요.
예.
이거, 이거 뭐 근육량 뭐 다 나오잖아.
체지방.
그래서 키는 따로 저희가 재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
그렇죠. 예.
나린이 먼저 오세요. 키 재기 장소, 우리 키 재기 장소.
자, 됐어요?
됐어. 여기다 하고 이따가 줄자로 잽시다. 다린이.
큰 건가?
얘가 다린이가 키가 엄청 커.
어우, 많이 커요, 많이 커.
자꾸만 커지더라고요. 아이고.
하, 이게 키가 또 커져야 되기 때문에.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저기요. 더 작아졌어요.
뭐야?
그냥 가만히 있어요.
왜, 뭐가 작아져요?
더 작은 것 같아.
이렇게 목에다 힘 딱 주고.
아이, 아빠 얼굴이.
비켜봐!
음.
비키십시오. 비켜, 나와. <laughs> 나와.
뭘 비교해? 됐어요?
나와, 이거 그리게.
됐어요?
네.
자.
와!
윙, 고, 고, 고.
아! 아프겠다.
어, 때리려고 그랬어요! 봤죠, 방금?
저기요, 옆에서.
때리려고 그랬어요!
다린이 먼저 할게요. 나린이 백이십.
삼.
야!
백이십삼.
나린아!
백이십삼.
많이 컸다. 우리 다린이가 지금 삼 개월 만이거든요.
자, 가보세요. 백삼십일.
넌 이제 모든 걸 다 탈 수 있어. 백삼십이 넘어서.
엄마, 엄마,
아, 백삼십 넘으면 모든 걸 다 타나요?
네, 백삼십 기준인 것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엄마 그럼 롤러코스터는?
다 탈 수 있어요, 다린이.
자.
엄마는 백칠십.
아, 백칠십이 안 돼요, 토깽씨?
나 백칠십이야.
어, 진짜 나이 드셨나봐요.
아니에요.
엄마 백.
오 밀리미터 줄어들었잖아요, 지금.
잘못했지?
뭘 잘못 재요, 맞다니까.
그 백칠십구 점 오로 하고.
아빠는 얼마?
어, 저 백칠십삼이었는데 나는 왜 키가 늘어났지?
자, 여기 키도 입력했거든요. 하, 올라가세요.
키 입력했어요?
그만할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만!
됐나요?
그만! 나린이 몸무게 이십이 점 팔. 자, 우리 다린이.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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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팔 쭉 뻗으세요.
됐다!
됐어요?
아, 우리 다린이도 봐봐.
저체중. 올라가세요.
아, 이거 몸무게 공개. 아, 이거 안 되는데.
됐어요?
어.
자, <laughs> 자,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 <laughs> 자, 끝났어요. 내려오세요. 이제 보시죠.
평상시에 오십이 킬로그램 아니면 오십삼 킬로그램 많이 나가봤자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에이!
잠깐만.
에이! 에이!
잠깐만, 잠깐만.
어?
뭘 그렇게 공개해?
어, 근데 몸무게가 정상이래! 몸무게가 정상이래!
심지어는 오십구 점 오가 돼야지 정상인 거예요.
예. 근데 체지방률이 높대! 잠깐만, 이거 재밌다. 높대요. 이건 좋은 거 아니에요?
근육량은 높아요, 다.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무기질도 높고 복부지방.
높은 위험. 그냥 위험도 아니고 높은 위험!
네, 올라가십시오, 빨리.
올라갈게요. 어, 갑자기 왜 긴장이 되죠?
긴장되죠?
자,
몸무게가 만천하에 공개가 됩니다.
자, 어때요?
아, 몸무게는 나왔어요, 이미.
자, 빨리 보여주세요.
짜증나네.
왜요?
네?
보여주세요, 빨리 이제. 자, 제 거 몸무게 정상, 비엠아이가 뭔지 모르겠지만 정상 체중, 체지방률 정상. 엄청 좋네. 엄청 좋아.
어, 고장났. 저기요, 고장났다고요.
<laughs> 우와, 내가 정상이야.
제한 시간은 일 분입니다.
시작!
셋, 넷, 열네, 열다섯, 스물하나,
얼굴 시뻘개졌어. 몇 초 남았나요?
이십오 초.
스물둘, 서른셋, 서른넷.
삼, 이, 일, 땡!
서른네. 이 초당 한 개씩. 우와.
난리나 시작해줘.
시작!
오, 잘하는데?
둘, 셋, 열다섯, 오, 열여섯, 스물, 스물다섯, 여덟, 오, 스물, 와, 스물여덟.
엄청 잘하는데? 스물여덟. 와. 와, 어땠어? 어? 엄청 잘했어.
시작!
시작. 하나, 둘. 엄마 표정 좀 찍어줄래? 다리나? 열하나.
아니, 너무 가까이.
열하나. 빨리 하세요. 열하나.
열여덟, 열일곱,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왜요? 다 했어?
아빠도 한 이십 개 정도 해.
이십 개?
응.
아빠는 그래도 나린보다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오세요, 빨리.
시작을 해주세요.
시작.
<laughs> 셋, 열일곱, 열여덟, 그런 거 있어!
왜 이, 이게 더 편할 것 같아.
열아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물, 스물여덟, 아! 스물아홉 될 것인가? 삼!
아, 서른 개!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서른 개야? 아, 백개 개야!
와.
나린보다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오세요, 빨리.
잠깐만, 나린이가 네 개 더 했어. 와, 나린이 진짜 체력 짱이다.
마린이는 진짜 인정. 자, 이번에 줄넘기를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요, 밖에.
왜? 응.
도인이 비 오죠?
아, 귀여워.
비도 오고 여기서 뛰면 또 안 될 것 같아, 집 안에서 뛰면. 그래서 줄넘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뭔가요?
유연성. 자, 다리 다리니 동시에 합시다. 시간 관계상 다리 찢기. 일어나서 일어나서 다리를 찢는 거예요.
엄마, 있잖아. 그럼 어떻게 비교를 하는데?
상중하로 할 거예요. 자, 합니다. 시작! 오, 역시 뭐 나린이는 볼 것도 없고. 우와! 다린이, 나린이 최상, 다린이 중상. 시작!
자.
아! 엄마는 사.
아, 야, 아빠는!
야, 왜 하야?
아!
아빠는!
아빠도 하.
왜?
야, 왜 하자마자 하야?
엄마보단 낫잖아, 그래도.
아, 그랬지.
중하.
됐어.
시작!
시작. 아니, 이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아니, 그게 뭐예요? 팔굽혀펴기가 그게. 뭐 메뚜기 뭐 점프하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하나, 둘, 셋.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린이 어깨 내려가야 돼요. 여덟, 아홉, 열,
아니, 뭐, 뭐 이상해요, 근데. 팔굽혀펴기가 이상해요, 지금.
열셋, 열넷. 엉덩이 들었다 놨던데, 이거? 다리 탈락!
왜?
열다섯, 열여섯,
팔을 굽히라고요, 팔을.
엄마, 나 왜 탈락이야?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 나린아 탈락, 너 탈락.
하세요, 그냥 하세요.
아니, 얘도 했잖아.
그러니까 얘도, 얘는 한 열세 개쯤에서 탈락했고, 너는 한 스무 개에서 탈락했어. 준비, 시작! 셋, 넷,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뜻.
아우, 소리.
와.
어, 팔도 아파 이제.
일 초에 한 개 한 거야, 일 초에 한 개.
토깽씨, 어떻게 시작해주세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튀어나왔어.
하나, 둘. 아니, 두 개 했는데 왜 벌써 쓰러져요?
나 안 할래. 나 안 하면 안 돼?
왜요?
안 돼, 해야 돼.
도저히 안 되는데? 하나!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엄마 얼른, 엄마 한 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땡.
이거는, 이거는 그냥 탈락.
엄마.
탈락. 그냥 탈락.
바닥이야!
아, 어떻게 삼십 초 동안.
두 개 했잖아.
그래요, 알았으니까 탈락.
우리 집 일 등! 일 등과 꼴찌만 발표할게요.
예.
일 등!
우리 나린이!
최나린! 아, 역시 태권 소녀.
왜!
꼴등, 엄마.
왜? 꼴등. 꼴등은 제가 봐도 토깽씨 같은데요.
네, 하.
일로 오세요. 괜찮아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저리가.
예, 제가 지켜드릴게요.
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합니다.
예.
복부지방.
엄마, 다이어트 하고 우리 또 하자. 이거 재밌지?
그래, 또 하자.
또 하자.
자, 인사할까, 그러면?
네, 하자. 안녕.
여러분, 건강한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